프라모델 많이 해보셨어요?
아, 어렸을 때 무지하게 좋아했었어요. 결혼하면서 그만뒀었거든요. 근데 요즘 시간이 좀 돼서 다시 프라모델을 해볼까 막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결혼하고 완전 그만둔 것처럼 얘기하시는데 되게?
집에 몇 박스가 있는지 몰라요.
보병 세트는
야, 이런 건 진짜 대박. 이건 실제 크기가, 아, 이건 엄청난데.
지금 이 탱크 같은 경우 일반 35대 1보다 2배 큰 16대 1. 더군다나 얘네들은 가격도 지금 55만 원. 55만 원.
55요? 와, 이건 진짜 세다.
55만 원이래요. 장난감인데.
와, 이건
내가 5만 원짜리 가방만 사도 뭐라 그러더니.
55. 그래요?
뭔가 사실 것 같아.
저거는 사겠다는 거잖아요. 저 안고 이동할 때는.
저거 일단 하나 get 한 건데요.
네. 예, 계산해 주세요.
네.
이걸.
집에 있잖아요. 색색깔로 있잖아요.
색색깔 다 샀어. 다 샀어.
저거 아까 그 55만 원이라는 그거예요?
돈백 나오겠는데?
오.
합쳐서 69만 600원입니다.
69만 600원이요? 아.
일시불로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저거 산 거죠?
근데 원래 되게 알뜰하시지 않아요?
쇼핑을 저렇게 막 하지 않거든요.
외로워서? 혼자 있으시니까.
외롭다고 돈 쓰면 안 외로워지나?
아니, 혼자 만들 수 있는 뭔가 할 수 있는 거를 찾으신 거 아니에요?
이 순간 딱이야. 1등 예능 E채널.